야, 이거 오늘 날씨 좋은데 야구장이나 가볼까? 그럼 야구 모자가 필요한데. 이건 뭐야? 야구랑 상관이 없잖아. 이건 모자가 아니고. 얘 너무 크다. 에이. 야, 이건 작아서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이건 뭔가가 빠졌는데. 어이, 그래. 그래, 바로 이거야. 딱 이거라고, 이거. 안녕하세요, 알제이T입니다. 아까 영상 뭐냐고요? 빈칸 선지에서 오답을 제거하는 방법이었죠. 문제를 풀면서 단서 지시어의 핵심 단서까지 찾아놨으니 정답만 칠하면 되겠죠. 하지만 매력적 오답을 피하기가 어지간해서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여기 I, N, B, N, K In bank 선지 오답 제거법이 있죠. 문제는 이거라고. 해석이 제대로 되지 않은 채 느낌이나 직관으로 정답을 선택해내거나 또 지문에서 본 중요 단서가 편견에서 비롯됐다면 선지 선택은 정말 위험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렇게 난이도가 높은 빈칸 문제들을 선지를 하나 골라 마킹해버리는 건 정말 리스크가 높은 거라고. 그래서 빈칸은 정답을 고르는 게 아니라 오답을 걸러내는 거야. 고르는 게 아니라 거르는 거라고. 그럼 어떻게 걸러낼까?
IR 지문과 무관.
IR, irrelevant. 먼저 지문에 나온 적이 없는 걸 쳐내야겠지? 출제자는 오답을 만들 때 보통 핵심어가 아닌 걸 넣어서 오답을 만들게 되는데, 즉 지문에 없거나 관련성이 적은 단어를 넣어 오답을 만드는 거지. 어떻게 보면 irrelevant IR은 not in text, 즉 지문에 나오지 않았다는 거야. 그러니까 범주 이탈어라고 생각하면 돼.
NT 사실이 아님.
두 번째는 not true, NT인데 지문과 상관되는 단어들로 구성되어도 지문의 내용과 정반대되거나 틀린 내용을 서술하게 된다면 정답이 아니겠지?
TB 너무 넓음.
세 번째는 TB, too broad인데 너무 넓은 범주의 단어라는 거야. 걸그룹 지문인데 선지에 인간이 들어있는 거지. 너무 막연해서 오답이 안 될 것 같은 오답. 바로 too broad TB인 거지.
TN 너무 좁음.
네 번째는 TB의 반대 TN, too narrow인데 내용상 너무 협소하거나 세세한 단어라서 빈칸 주위의 단어와 조합이 되지 못해서 오답이 되는 거지.
KW 키워드가 없음.
마지막 다섯 번째는 keyword, 핵심어가 빠졌다는 건데 지문의 맥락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어가 선지에 없는 거야. 때로는 단어 빈칸이나 어휘 빈칸에서는 핵심어가 빠질 수 있긴 한데 이런 건 나중에 다루자고. 자, 그럼 이렇게 설명할 수 있겠죠?
만약 지문이 이렇게 구성되어 있다면 IR은 지문에 없는 색깔, not true는 지문과 다른 색깔, too broad는 너무 막연한 색깔, too narrow는 딱 한 번 나온 색깔, 키워드는 핵심이 비어 있는 거죠. 자, 이제 실전 연습을 해봅시다.
17학년도 수능 32번이야. 일단 단서 지시어는 표시하고, 단서 지시어는 위에 카드 보이지? 전에 올린 영상 마이크로 단서 확보법을 보면 알게 될 거야. Temporal resolution, 시간적 해상도는 특히 흥미롭다. 위성 원격 감지 맥락에서 보면 위성 사진을 찍을 때 시간적 해상도가 흥미롭다 이고, 중략하고 however 그러나부터 해석해 볼게. 지리학과 환경 연구에 있어 대부분의 적용은 매우 고운 시간적 해상도를 필요로 하지 않는다. 기상학자는 가시적이며 적외선 레이더 정보를 필요로 할 수 있다. Sub-hourly, 1시간 내에 시간적 해상도로. 도시계획자는 사진을 필요로 한다. 한 달 아니면 1년의 해상도로. 또 교통계획자는 어떤 시차를 두는 정보 자체를 필요로 하지 않을 수도 있다. 빈칸 다음은 가끔씩 연구자들은 항공사진 보관소를 찾아봐야 한다. 과거의 정보를 얻기 위해 위성사진 수집 이전에 있던. 다시 빈칸 문장으로 가면 여기 again, 다시 말하면도 되고 게다가의 의미를 갖기도 해. 참 이중적인 단어지. 앞 내용은 위성사진의 시간적 해상도가 다양한 시간적 해상도를 요구한다는 내용이고, 빈칸 다음은 현재 사진보다 심지어 과거의 사진까지도 찾아내야 한다는 건데, 단서를 다 조합해보면 앞은 다양한 시간대의 시간 해상도고 뒤는 심지어 과거의 자료도 뒤져야 한다는 거니까 키워드는 다양한 시간, 심지어 과거의 시간 해상도야. 주어는 temporal resolution, 시간적 해상도고, 자, 이제 선지를 보자고. 1번은 일반적 목적을 위해 선택된다. 여기 general, 일반적인. 이 단어 정말 범주 이탈어 IR이다, 그제? specific 하면 specific 하지 general은 정말 아니다. 2번은 당신의 탐구의 필요성에 부합하도록. 그럴싸하네. 놔두고. 3번 어떤 경우든 가능한 한 높게 high, 해상도가 높아야 한다고? 게다가 여기 any는 all 수준이고 이런 거 들어가면 not true로 날린다고. 4번은 전문가에 의해 새로운 기술에 적용돼야 한다. 위성사진 해상도를 대체 어디다가 새롭게 적용한다고 언급 안 했으니까 IR. 5번은 오직 위성 정보에만 의지해야 한다. Exclusively, 오직은 only에 해당하니까 보통 이런 거 들어가면 not true 되는 거거든. 게다가 다양한 시간적 해상도를 요구한다는 게 키워드인데 이건 KW 키워드 비슷한 것도 없잖아. 그래서 정답은 2번 자기 연구 목적에 맞는 해상도가 필요하다겠지.
평소에도 단서 지시어를 표시하고 핵심 단서도 형광펜으로 칠하는 거 잊지 마세요.
또 선지를 걸러낼 때 옆에다가 I, N, B, N, K 중 최소 하나를 적는 습관도 길러보세요. 그래야 감으로 선택하는 습관을 논리와 추론으로 바꿀 수 있거든요. 또 연습해 보자고요.
18학년도 수능 34번이야. 나타나라 단서 지시어. 자, 첫 문장. 과거 60년에 걸쳐 기계적 과정이 복제해왔다. 우리 생각엔 인간에게만 있는 독특한 행위와 재능을. 그래서 우리는 마음가짐을 바꿔야 한다. What sets us apart? 우리를 다르게 구분하는 것. 기계가 인간에게만 있는 것을 복제하고 있다는 거지. 두 번째 문장. 우리가 더 많은 종류의 AI를 발명해냄에 따라 우리는 더 surrender, 더 내줘야만 할 것이다. 더 많은 인간들에게만 있다고 추정하는 것들을 매번 내주는 단계는 여기 중략하고 고통스럽고 슬플 것이다. 우리는 차후 30년을 보내게 될 것이다. 영속적인 정체성 위기 속에서 계속해서 우리들에게 물으며 What humans are good for? 인간은 뭐에 쓸모가 있을까? 만약 우리가 유일한 도구 제작자, 예술가, 도덕 윤리학자가 아니라면 대체 무엇이 인간을 특별하게 만들겠는가? 가장 큰 아이러니는 일상적이며 실용적인 AI의 이점이 향상된 생산성도, 풍요의 경제도, 새로운 과학 방법론도 will not be 아닐 것이다. 비록 이런 일이 일어나도 AI의 도래로 인한 가장 큰 이점은 빈칸이다. 이 지문은 as 뭐뭐 함에 따라, if 뭐뭐 하면 이 많이 보이는데 뒤에 나온 내용들의 공통점은 AI가 우리 걸 뺏으면이고 주절은 인간의 정체성의 상실이라고. 그래서 선지를 보면 1번 AI들이 인간성을 정의하는데 도움을 줄 것이다. 이게 틀렸다고 말하기는 좀 어렵지. 2번은 인간이 또한 AI 같아질 수 있다. 뺏길 거 다 뺏긴 인간이 AI 같아질 수는 없겠지. Not true고. 3번은 인간은 고된 노동으로부터 해방될 것이다. 이건 아까 나 부정 처리했던 부분. 생산성 풍요의 경제가 이점이 아닐 거라고 했잖아. 이것도 not true고. 4번은 AI는 우리가 도덕적 딜레마를 해결하도록 유도할 것이다. 도덕 문제 해결은 여기 윤리학자가 나오긴 한데 너무 지엽적이지. 그래서 too narrow고. 5번은 AI가 인간지능 감소를 보상할 것이다. 인간지능 감소는 언급도 안 됐을 뿐더러 IR 키워드도 없어. KWG. 그래서 인간에게 독특한 것, 인간을 특별하게 만드는 것이라는 키워드는 1번 Define Humanity로 응축되어 있잖아. 정답은 1번.
현강에서 가끔 이런 질문을 받는데요. 지문을 다 읽어야 하나요? 핵심만 골라 읽어야 하나요? 고난도 빈칸과 제목 문제는 선지에서 오답을 걸러내기 위해서라도 꼼꼼하게 다 읽는 걸 권하는데요.
왜냐하면 오답 제거는 언급이 안 된 IR, 사실이 아닌 NT, 너무 넓은 TB, 너무 좁은 TN 뭐 이런 식으로 걸러내야 하잖아요. 근데 만약 골라 읽었다면 막연한 키워드만 찾아냈으니 오답 제거가 막막할 수 있겠죠.
19학년도 수능 34번이야. 일단 comma, clue indicators. 인간종은 기능성을 확장하는 능력에서 독특하다. 새로운 문화적 도구를 만들어내면서 인간은 새로운 도구로 기능을 확장시키는 능력이 있다는 건데 쓰기, 산수, 과학 이 모두가 최근의 발명품이다. 인간의 두뇌는 not 발명품을 위해 진화할 충분한 시간이 없다. But 하지만 나는 추론한다. 발명품이 가능했던 건 because 빈칸인데 다음 문장은 when 우리가 배울 때 우리는 시각의 특별한 영역을 재활용했고 시각적 언어 형태 영역으로 알려진 그래서 우리가 일련의 글자를 인식해서 언어 영역으로 연결하게 했다. 마찬가지로 when 우리가 아라비아 숫자를 배웠을 때 우리는 그 숫자를 수량화로 재빨리 전환시키는 회로를 형성했다. 즉 양쪽에 있는 시각 영역을 정수리 부분의 수량화 영역으로 빠르게 연결지었다. 손가락 세기처럼 기초적인 발명마저도 인간의 인지 능력을 극적으로 변화시켰다. 계산을 발명하지 못한 아마존 사람들은 6 빼기 2같이 단순한 계산도 할 수 없다. 이 cultural recycling, 문화적 재활용은 암시하고 있다. 인간 두뇌의 기능적 구조는 결과물이다. 생물학과 문화적 제약의 복잡한 혼합물로부터 나온. 빈칸으로 다시 돌아가면 뇌는 발명품에 맞도록 진화되지 not 못했다라. 그러면 빈칸인 이유로 발명품을 사용했다는 말인데 상관관계와 인과관계를 나타내는 단서들을 통해서 키워드는 재활용, 사용, 전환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 자, 그럼 1번에서 인간의 두뇌는 문화적 다양성을 제한한다. limit, 제한하다? 두뇌가 그럴 리 없겠지. Not true고 2번 우리의 오래된 영역을 동원했다. 새로운 방식으로. 오래된 걸 새롭게 재활용했다니까 일단 놔두고 3번 문화 도구가 우리 두뇌의 기능성을 안정시킨다. stabilize 안정화시키다? 뇌 기능을? 그럼 뇌 기능이 불안했던 거야? 그걸 안정화시켰다고? stabilize 이 단어 완전 IR 단어다, 그지? 4번 인간 두뇌 영역이 작동한다. 고립된 방법으로. isolated 고립된 이 단어는 not true 사실도 아니지만 IR 정말 상관없는 단어지. 5번 우리는 자연의 도전에 적응할 수 없다. 키워드도 없을 뿐더러 cannot adapt 적응 못한다는 건 not true 사실도 아니야. 그래서 정답은 2번 시각 시스템의 재활용 등으로 봐서 옛날에 쓰던 두뇌 영역을 새롭게 동원하고 있는 거지.
중요한 게 또 하나 있는데요. 오답을 걸러낼 때 이 다섯 개 중 여러 개를 혼용할 수 있다는 점이죠. IR인데 KW도 없거나 TN이면서도 IR이기도 하고 TB이면서도 KW가 없을 수도 있죠.
왜냐하면 오답의 근거는 무척 많기 때문이죠.
20학년도 수능 34번이야. 일단 단서 지시어 표시하고 고고싱. 많은 시도들이 있어 왔다. 음악이 무엇인지 정의하려고. 음악적 사운드의 특별한 속성 관점 때문에 musical sounds의 속성으로 음악을 정의하려고 시도한다는 건데, 유명한 19세기 비평가 핸슬릭은 measurable tone, 측정 가능한 음조를 모든 음악의 주요하며 본질적인 조건으로 간주했다. 즉 음악 사운드는 측정 가능해야 한다는 거고, 다음 문장 musical sounds는 자연의 소리와 구별될 수 있다. 음악 사운드는 고정된 음높이를 사용하는 걸 involve, 수반하며 꼭 필요로 하며, 반면에 거의 모든 자연의 소리는 계속해서 진동하는 주파수로 구성된다. 그리고 많은 20세기의 작가들은 추정한다. 고정된 음높이가 defining, 정의하는, 즉 결정적인 특징이라고. 이제는 사실이다. 대부분의 세계 음악 문화에서 피치, 음높이는 빈칸이다. 당연히 고정적인 fixed가 키워드겠지? 빈칸 다음 문장은 하지만 이건 음악에 대한 지나친 일반화다. 그럼 빈칸은 지나친 일반화가 들어가야 하는 거야. Not a definition of it. 또 정의도 아니다. 왜냐하면 발레를 제기하기 쉽기 때문이다. 일본의 샤쿠하치와 한국의 산조는 관념상의 음높이에서 계속해서 진동한다. 여기 발레는 풀이에 그다지 도움을 주지 못하겠다, 그지? 자, 그럼 이제 선지를 보자고. 1번은 not so much A as B, A라기보다 B다. 인위적으로 고정됐다기보다 자연스럽게 진동한다. 주어가 pitches, 음높이고 고정됐기보다 진동한다? 이거 완전 not true, 사실이 아니고. 2번은 not only fixed, 고정됐을 뿐만 아니라 but 일련의 별개의 음정 단위로 구성된다. 그러니까 도레미파솔라시도 별개의 음높이로 고정값을 가진다는 거지. 틀렸다고 할 수 없겠다 뭐. 그지? 키워드 fixed도 있고. 3번은 주요한 음악의 구성 요소로 간주되기 hardly 힘들다. hardly가 not true다, 그지? 날리고. 게다가 피치가 음악의 구성 요소라는 건 상식적이지만 지문에서 언급되지 않았거든. IR 처리하자고. 4번 꽤 다양하며 복잡하니까 측정 불가능하다. immeasurable, 측정 불가능. 측정 가능한 음조라고 했는데 이건 not true다. 날리고. 게다가 다양하며 복잡하다도 언급한 적이 없어. IR이지. 5번 독특하며 다양한 문화적 특징을 전달하는 vehicle, 수단. pitches, 음높이가 문화 전달 수단이라고? 그럴 수도 있겠지만 너무 넓고 게다가 언급한 바가 없겠지. TV의 IR이겠다. 그래서 정답은 2번인데 이렇게 오답을 칠 때 INBNK, in bank 중 하나로 오답을 반드시 걸러낼 필요는 없다고. 어차피 오답 제거법을 다양하게 섞었어도 오답만 걸러내면 되잖아.
자, 이제 선지에서 오답을 잘 걸러낼 수 있겠죠. 막연하게 3번이 아니다가 아니라 3번에 있는 어떤 단어가 마음에 안 든다는 식으로 좀 더 섬세하고 논리적인 오답 제거를 시도해 보세요. 또 전에 올린 마이크로 단서 확보법도 확인하고요. 다음에 올릴 매력적 오답의 유혹편도 확인하는 거 잊지 마세요. 그럼 오늘도 열공이고요. 다음 업로드까지 바이바이!